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십칠 일 날 신규 상장한 제로베이스 이야기 나눠보실 겁니다. 오늘 영상 클릭해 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와 있다라는 거 좀 빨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로베이스 같은 경우는 제가 상장 당일에도 미리 말씀을 드렸지만 차트 완성도가 아니라 철저하게 일정에 맞춰서 여러분들 투자해 주셔야 된다라고 강조 계속 드렸죠. 자, 그렇게 말씀드렸던 이유는 세력들은요, 저희를 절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정을 먼저 파악을 해서 저희가 그들의 시간표 안으로 좀 들어가 있어 줘야 되는데, 자, 차트가 어느 정도 좀 붙고 위쪽으로 향해서 올라갈 때 뒤늦게 뛰어 들어가시게 되면, 자, 그때는 세력들은 이미 던질 준비를 하고 있거나 여러분들 그렇게 기회 잡으시게 되면은요, 충분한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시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자리 되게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이유가, 자, 오늘 앞으로 이제 이 자리가 변곡점이 되어서요, 세력들이 위쪽을 향해서 쭉 끌고 올라가줄 중요한 일정이 나와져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잘 준비를 해주시면 좋은 성적 걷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좀 어떤 일정이 나와져 있느냐 여러분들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재단발 스케줄표 미리 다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락업 해제 일정이 좀 떠줬기 때문에 정리 다 해놨고요. 이것만 아시면 안 되겠죠. 토큰 소각 일정까지 깔끔하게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런데 이것만 딸랑 보내드리게 되면 여러분들 또 각자 해석 다르게 하실 거죠. 그렇게 되면 성적이 또 천차만별이 되니까 제가 여러분들 최대한으로 성적 뽑고 나갈 수 있는 실전 대응 타점 전달을 해드릴 겁니다. 참고로 저희가 퍼지 펭귄 때도 그리고 크로노스 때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을 했었고요. 각각 사백 퍼센트가 넘는 성적 가지고 나간 경험이 있죠. 이번에 여러분들 대응집 받아보시게 되면 제가 여기 오 페이지 안에 이미 계산 끝내놓은 새로운 진입 탈출 구간 넣어놔 드렸고요. 예상 성적 얼마나 될지 궁금하시죠? 그리고 보유 기간도 궁금하실까봐 깔끔하게 다 정리해서 여기 오 페이지에 넣어놨습니다. 지금 여기서 다 공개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위쪽 한 번만 봐주시게 되면 연락처 하나 보이시죠? 이쪽으로 숫자 일 번 제로까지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답장으로 대응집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근거와 어떤 방법으로 타점을 잡고 있느냐 여러분들 궁금하실 텐데, 어, 락업 해제는요, 다음과 같은 네 가지 이 흐름으로 정리를 좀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이 단계인데요. 락업 해제 이 주에서 삼 주 전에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좀 차트를 끌어올리죠. 인위적으로 끌어올리게 되는데 그 전에 안전하게 최저에서 제가 진입을 좀 해드릴 거고요. 삼 단계 때 보시면 여러분들 고점이 이때 형성이 됩니다. 이후에 세력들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고 던지고 나올 거라서 저희는요, 삼 단계 고점 형성 전에 안전하게 탈출을 할 겁니다. 구체적인 날짜와 가격은 어떻게 잡는지 그게 좀 궁금하실 텐데 제가 여러분들 감으로 잡는 게 아니라요. 재단에서 발표한 락업 해제 문서 안에 날짜 나와 있죠. 언제 락업 해제 할 거다. 그리고 얼마큼 해제할 거다 다 발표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기반으로 해야지 감으로 때려잡거나 운에 맡기시면 안 되는 거예요. 게다가 지금 누가 보유하고 있는지 홀더 구성까지 싹 다 나와 있고 지갑 이동 흐름 당연히 체크합니다. 유통 진행 현황과 기존의 세력 움직임, 시장 상황, 심리 이 모든 것 종합을 해서 여러분들께는 타점 하나로 잡아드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lockup 해제라고 하는 거를 단순히 뉴스가 떴다라고 그렇게 끝내실 게 아니라 여기에 맞춰서 세력 움직임을 예측을 하고요. 철저하게 이 흐름을 안전하게 타줄 방법을 찾아주셔야 되는 거죠. 그 방법으로 제가 안전한 새로운 진입 구간, 탈출 구간을 제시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받아보시고요. 이 두 가지 앱 켜시고 예약 한 번만 걸어놔 보세요. 그러면 기존에 했었던 것과는 다르게 좋은 성적 갖고 안전하게 나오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제로베이스 lockup 해제되는 물량 살펴보시게 된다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요. 이번 기회는 여러분들 꼭 잡아주셔야 되고요. 대응집부터 오늘은 좀 빠르게 챙겨가시고 추가로 문의사항 있으시면 이쪽으로 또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편하게 저한테 컨택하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만 클릭을 좀 해주시면요. 다음과 같은 링크 확인이 되실 거예요. 모바일로 신청 시에는 이거 클릭해 주시게 되면 다음과 같은 문자창으로 바로 연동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더 편하게 저한테 컨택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지금 노트북이나 피씨로 여러분들 저와 함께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자, 그 경우에도 이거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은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제가 여러분들 소통방 운영하고 있어서요. 그곳으로 돌아오시면 조금 더 빠르게 소식 접하실 수 있고요. 자, 첫 번째 항목이 바로 소통방 입장하기입니다. 그 외에도 여러분들 원하시는 거 있으면 얼마든지 클릭해 주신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 초대하고 답장 보내드릴 수 있도록 이쪽에 연락처 꼭 남겨주시고요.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편하게 저한테 연락 가능하십니다.
운영하는 소통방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여러 뉴스를 일일이 다 찾아보시지 않도록 한 번에 보실 수 있게 쉽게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이곳에서 알짜배기 소식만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실 겁니다. 더불어 제가 포지션별 전략 대응부터 진입 프라이스까지 디테일하게 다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변동성 흐름에 있어서 꼭 살펴보셔야 될 거 있죠. 이런 주요 지표 일정까지, 발표 일정까지 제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흐름 빠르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하루에도 몇 번씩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시장을 바라보시고 지금 적극적으로 임해주셔야 되는지도 파악 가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되게 편안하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대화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좋은 기분으로 함께 해주신다면 조만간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성적 나타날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혼자서 고생해 주셨다면 이제부터 저와 함께 지름길 걸어가시면 되니까요. 오늘부터 이곳으로 들어오셔서 좋은 소식과 함께 좋은 성적 갖고 나가시는 기회 꼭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코인을 오래 해보니까 세력들이 절대로 저희를 기다려주질 않아요. 그들이 자기 시간표대로만 좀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시간표 안으로 들어오시지 않으면은 이번에 기회도 그냥 남들이 돈 버는 장면만 보시고 그냥 끝내버릴 거예요. 하지만 지금 빨리 아는 쪽에 쓰신다면 다음 차례는 바로 여러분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이걸 굉장히 뼈저리게 좀 배웠어요. 처음에 남들처럼 저도 똑같이 뉴스 터지고 뭐 커뮤니티에서 떠들썩해지고 가격 이미 치고 난 뒤에 그때 좀 따라 들어갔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굉장히 뻔했는데 잠깐 오르는 듯 하다가 바로 흔들림이 왔고 성과는 당연히 좀 출렁거렸죠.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이 시장은 빨리 아는 사람이 성과를 가져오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걸 좀 알게 됐죠. 세력들이 우연히 움직이지 않아요. 그들은. 이 모든 게 다 설계가 되어 있어요. 일정이 있으면 일정에 맞춰서 움직이고 재료가 있으면 또 재료에 맞춰서 그거를 이제 미리 준비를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락업 해제가 다가오면 몇 주 전부터 거래량이 붙기 시작해요. 그때 되면. 뭐 또 이제 인수합병 같은 대형 재료가 예정이 되어 있으면 발표 전부터 바닥 찍고 반등을 시작을 하죠. 이거 여러분들 절대로 우연이 아니고요. 이건 전부 다 계획입니다. 문제는 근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이거를 되게 뒤늦게 아신다라는 거예요. 기사로 접하고 뭐 커뮤니티에서 소문이 퍼질 때쯤이면 가격은 이미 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그 이상도 올라가 있죠. 자, 그때 들어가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세력들은 이미 웃으면서 물량 넘기고 있고요. 늦게 들어온 사람들은 그 흔들림 속에서 불안하게 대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늦게 들어온 투자자들에게 부담을 다 전가를 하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실제로 본 장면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올해 초에 있었던 장, 종목인데 락업 해제 앞두고 이게 무려 삼 주 전부터 거래량이 평소 대비해서 다섯 배가 늘어났어요. 해제 전날까지는 육십팔 퍼센트 뭐 이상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고, 근데 이거 일찍 포착한 분들 굉장히 차분하게 대응을 했고요. 기사 뜨고 뒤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결과가 되게 달랐어요. 그러니까 같은 종목, 같은 이벤트였지만 빨리 아느냐, 늦게 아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갈라진 거죠. 게다가 또 인수합병도 저희 좀 많이 있었죠. 자, 인수합병 발표를 앞둔 종목의 하나 예시도 말씀을 드리자면 공식 발표 이틀 전에 차트는 이미 반등세 치고 올라갔어요. 세력들이 발표 전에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발표 당일에 하루만 해도 자, 이만큼 이상 올라갔어요. 치고 올라갔어요. 발표 전에 알았던 사람, 발표 기사 보고 알았던 사람, 결과 당연히 같을 수 없죠. 절대 이건 같을 수가 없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들 이 시장은 기술 싸움이 아닌 거예요. 타이밍 싸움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타이밍은 언제 아느냐에서 갈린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빨리 아는 사람은 세력이랑 같은 방향에 설 수 있고요. 늦게 아는 사람은 세력의 먹잇감이 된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차이를 실제로 제 성과로 너무나 많이 확인을 했어요. 늦게 알았을 때는 출렁였고 빨리 알았을 때는 되게 안정적인 흐름으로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매일같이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일정이나 뭐 거래량, 내부자 흔적, 심리까지 시장 상황 이 모든 것 싹 다 종합해서 지금은 어떤 준비가 진행이 되는지부터 좀 우선적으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그걸 여러분들에게 소통방과 문자로 정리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소통방 입장은 더보기란에 링크 만들어 두었고요. 문자 연락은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뉴스를 보고 알면 이미 늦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뒤늦은 정보는 어떻게 보면 독이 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빨리 아시는 순간에 같은 종목이라도 여러분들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맞이하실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흔들림 없이 웃을 거고요. 어떤 사람들은 불안에 떨면서 결과를 지켜보겠죠. 이 시장이 생각보다 굉장히 냉정해요. 빨리 아는 사람과 늦게 아는 사람, 그 차이가 여러분의 성과도 갈라놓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선택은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있을 기회 여러분들 저와 함께 잘 준비를 해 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꿈을 이루어 드릴 드림코인이었습니다.